어, 예, 그 한의원을 찾아주시는 분들 중에 상당수가 기운이 떨어졌을 때, 기력이 떨어졌을 때 한의원을 찾으십니다.
네.
이럴 때 이제 보통 보약을 갖다가 많이 드시는데요. 우리가 이제 기력이라고 했을 때는 여러 가지 의미를 내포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기력이란 말 자체는 전체적인 이제 기운을 이야기를 하고요. 이 부분은 이제 정신적인 부분에서 내가 이제 권태나 무력감이 있을 때도 있고, 아니면 이제 체력적으로 저하가 됐을 때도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을 갖다가 한방에서는 이제 선천지기와 후천지기로 나누어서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선천지기는 말 그대로 내가 타고나면서부터 있었던 기운을 이야기를 하고요. 한방에서는 신장과 명문에 이 선천지기가 저장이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반면에 후천지기는 우리가 이제 태어나서부터 섭취하는 음식물과 여러 가지들로부터 이제 얻어지는 기운을 이야기를 하고요. 이것은 그렇기 때문에 비위의 튼튼함과 관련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 우리가 이제 원기가 떨어졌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그 이것을 갖다가 많은 분들이 아, 내가 원기가 떨어졌구나, 기력이 떨어졌구나 이런 부분들을 갖다 미처 파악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음,
대표적으로 원기가 떨어졌을 때 나타나는 신체 증상으로서는 허리가 아프고 무릎이 무거운 경우들이 있습니다.
음.
이럴 경우에 이제 단순히 허리만 보거나 무릎만 봤을 때는 치료가 쉽지 않은 경우들이 있고요. 그 외에 또 이제 만성 피로나 무기력함, 그리고 온몸이 붓는 이제 부종, 그리고 복부의 팽만감, 그리고 추위와 더위를 많이 타거나 가슴, 손발 등에 이제 열감이 오히려 있는 경우들, 그리고 어지럼증이나 식은땀이나, 예, 그리고 숨이 차거나 아니면 마른 기침을 하는 경우들, 이런 경우들에도 이제 원기가 떨어진 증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잘 먹어도, 내가 먹어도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 경우들도 이런 원기가 떨어진 하나의 증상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원기가 떨어질 때 다양한 증상들이 나타나는데 복부 팽만감도 있어요.
네.
이렇게 복부 팽만감이 나타나면은 한의원에서 어떤 치료들을 받을 수 있나요?
네. 어, 이제 이렇게 원기가 떨어졌을 때 복부 팽만감이 나타나는 경우 이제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한방에서 항상 이제 실증과 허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우리가 너무 과식을 하거나 그런 것들이 이제 얹히고 체해서, 예, 그렇게 해서 기력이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이 소화기를 갖다 뚫어주고 이 위를 갖다 편안하게 해주는 이제 평위산이라는 이런 약재들을 기본으로 이제 쓰게 되고요. 또는 허에서 내가 소화기 운동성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복부가 이제 팽만한 경우, 가스가 차고 이런 경우에는 소화 기능을 갖다 끌어올려주는, 예, 기운을 갖다 끌어올려주는 한약인 이제 보중익기탕이라는 이런 한약을 기본으로 해서 약을 쓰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못 먹고 못 살던 시절에는 아무래도 이제 양기가 떨어져서 특히나
네.
음,
여름철에 힘들었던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특히나 이제 한방에서 그렇게 봅니다. 여름에는 양기가 바깥으로 가기 때문에 소화기가 냉해지기 쉽고, 또 겨울에는 양기가 안으로 몰리기 때문에 이제 바깥쪽 근육에서 또는 감기나 이런 것들이 잘 걸리기 쉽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만 현대 사회에서는 잘 먹어서 병이 나는 경우들이 오히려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삼계탕도 좋지만 또 다른 쪽에서 이제 검토를 해봐야 될 거는 몸에 이렇게 그 열이 빠져나가고 이런 것들을 오히려 좀 수렴을 해주는, 그러니까 이제 보태주는 것보다 오히려 이제 순환과 이런 부분을 더해주는 이런 것들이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대표적으로 오미자차가 여름철 더위에 좋은 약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아, 오미자차요.
예.
과거와 현재는 이제 생활 양식 자체가 많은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음,
오.
변화들이 있습니다. 어, 천구백 년대 혹은 천팔백 년대 그 이하로 넘어가 보면은 주로 많은 분들이 육체 노동을 하셨을 것이고요. 그리고 정신적으로 뭐 그렇게 피로하기보다는 오히려 일을 많이 하면서 지쳐있는 그런 경우들이 있으실 거고, 또 식사를 하거나 영양 상태 자체가 부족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피로들이 많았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반대로 지금의 이천십칠 년 현대에서는 주로 많은 분들이 컴퓨터 앞에서 일을 하고 또 이런 육체적 노동보다는 그런 정신적인 노동으로 인한 스트레스 또는 인간관계에서 오는 다양한 스트레스 때문에 지치고 힘들어하기 때문에 이런 예전의 그 피로라는 개념과 최근의 피로라는 개념은 조금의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다만 아까 전에 이제 최 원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다시피 동의보감의 이런 치료들에 대한 내용들 혹은 이외에 다른 이제 의서들 내지는 처방들에서도 이런 다양한 종류의 피로들, 육체적 피로와 정신적 피로 모두를 포괄한 증상들에 대해서 각각 다양한 치료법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럼요, 부종도 이제 나타날 수 있고요. 특히 이제 뭐 오래 서 계시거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댁에 들어가서 다리가 땡땡 부으시거나 내지는 밤에 늦게 주무시고 일어나시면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이 이렇게 붓고 혹은 반지가 잘 안 들어가거나 이런 붓기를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한의학적으로 이런 경우에 물론 피로로 인해서 발생하는 경우에는 아까 김정현 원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이제 실증과 허증으로 나누어서 허증인 경우에는 실제 신장의 기운을 보하거나 혹은 이제 순환 기능을 높이는 쪽인 치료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허증인 경우에는 이제 그런 붓기들을 빨리 빼주고, 이제 부종을 빼는 방법은 결국은 이제 두 종류가 있거든요. 크게 봤을 때 땀으로 주로 배출을 시키거나 내지는 소변으로 배출을 시키거나 이렇게 필요 없는 잉여 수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배출을 시킬 수 있는 치료들을 실시하게 됩니다.
오. 네.
네, 다양하게 많은데요.
네. 네.
우선은 예전에 이렇게 약으로 사용하던 것들이 요즘에 이렇게 음식으로 자리 잡은 것들이 많습니다. 주로 예를 들면 삼계탕 같은 경우에도 원래 그 시초는 계삼탕이라는 처방에서 유래가 됐다는 그런 이야기도
오.
어,
네.
있고요. 그리고 혹시 제호탕이라고 들어보셨을까요?
오, 좀 생소한데요?
제호탕이요?
네네, 조금 생소하시죠?
뭔가요? 네.
요건 이제 궁중 음료수였습니다. 예전에 이제 왕족들이 여름에 입맛도 없고 뭔가 땀도 많이 나고 지쳤을 때 이제 그렇게 제호탕을 만들어서 지금으로 말하면 이제 시원한 음료수 같은 거겠죠?
아. 오. 네.
그렇게 시원하게 드신 적이 있다고 하는데요.
음,
그런 것들을 이제 증상에 따라서 맞게 복용하시면 좋고요.
음.
어, 저 같은 경우 아까 이제 비만 다이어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서도 과거에 닭이라든지 장어라든지 이런 음식들은 사실 평범한 사람들이 쉽게 구할 수 있는 고단백 음식들이었습니다.
네.
이제 영양 상태가 부실하고 대신에 여름철에 또 일은 해야 되기 때문에 땀도 많이 나면서 단백질도 많이 소모를 하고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런 보양식들은 여름철에 기운도 보충해주고 영양분도 보충해주는 훌륭한 재료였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비만도 조금 많아졌기 때문에 이런 것들보다는 다양한 채소류들, 과일들, 야채류들, 아까 이제 김정현 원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던 오미자라든지 혹은 제호탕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이제 여름철 건강을 위해서 도움을 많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
뭐 다양한 한방
네.
우선 기력이라는 말의 한자를 살펴보면은요.
네.
기는 이제 기운의 기, 그다음에 력은 힘력, 그래서 그 기운의 힘이라고 보고요. 체력은 체가 신체의 체죠. 그래서 신체의 힘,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기운과 그 신체가 합쳐졌을 때 사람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근데 그 밖에 다른 또 흔히 들어보시는 말로는 원기라는 말도 있고 정기라는 말도 있을 거예요. 원기라는 말은 좀 이렇게 선천적으로 타고 태어난 체력. 그러니까 태어났을 때도 어, 그 건강하게 태어난 아이도 있고 약간 좀 약하게 태어난 아이도 있는 것처럼
음.
음,
약하게 태어난 아이는 원기를 좀 적게 가지고 태어난 아이, 그다음에 어, 좀 강하게 태어난 아이는 원기를 좀 많이 태, 가지고 태어난 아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다음에 이제 또 정기라는 단어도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맞아요.
네, 정기는 사기와 이렇게 같이 짝꿍으로 예, 불리는 말인데요.
음. 네.
사기는 어, 병을 만드는 나쁜 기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
그러면 정기는 반대되는 내용이니까
음,
네.
사기랑 싸우는 기운이겠죠. 저항력이나 면역력 같은 걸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국 사람이라면 아마 다 뭐 기력, 체력, 원기 등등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아. 네.
그죠.
예, 이런 것들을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보의 개념, 보약의 개념으로 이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옛날부터 저희 선조님들은 아주 현명하시게 이렇게 기운이 떨어졌을 때 어, 치료할 수 있는 많은 방법들을 동의보감이나 여러 의서에서 어, 써놓고 또 그것대로 치료를 하시면 아주 좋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저희 선조분들께서는요, 어, 이 피로, 피로, 그러니까 기력의 저하를 이제 현대말로 하면 피로겠죠.
네.
이런 피로하고 피곤한 증상들을 여러 가지로 또 분류를 하고 각각에 따라서 또 치료 방법을 따로 이제 만들어 두셨어요. 우선은 이제 어떻게 분류되어 있는지를 보시게 되면은요, 이제 크게 노권상하고 허로라는 그 두 가지의 카테고리로 나누어져요. 노권상은 현대에서 말할 때 그냥 피곤한 상태 뭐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되고, 허로는 그 피곤한 상태가 오래 지속된 이제 만성 피로의 단계로 접어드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노권상은 세 가지로 이제 분류가 나누어지는데요. 어, 어떤 그 체력, 그 다음에 마음, 그 다음에 이제 또 좀 특수한 경우, 네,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 첫 번째로 이제 노력상, 이거는 이제 신체적으로 너무 과도하게 과로를 한 경우, 예를 들어서 뭐 야근을 많이 했다던가, 몸을 많이 썼다던가, 운동을 너무 과로하게 했다던가, 현대에서는 이런 정도의 그 질병들로 볼 수 있겠죠. 그다음에 노심상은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은 경우를 말해요. 뭐 갑자기 사랑하시는 분이 돌아가셨다든가, 아니면은 직장 내 이제 스트레스,
아, 네.
음,
왕따, 뭐 이런 것들도 이런 노심상에 속합니다.
음,
사실 이제 몸, 몸이 너무 힘들어도 마음이 또 병들 수 있고요.
맞아요. 네.
마음이 너무 힘들어도 또 신체적으로 또 영향이 오게 마련이에요.
음, 네.
그래서 어, 몸과 마음이 서로 합쳐져서, 예, 예.
아, 좀 심리적인 영향이 있는 거죠?
아, 많죠. 매우
어,
음,
크죠.
네.
예. 그 실현당해서 <laughs> 오랫동안 좀 밥도 잘 안 드시고 이러면 체력도 같이 떨어지지 않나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런 것처럼 음, 되고요.
<laughs>
또 이제 아까 잠깐 어, 지나간 박로상이라는 게 있는데 요건 좀 재미있는 분류예요.
네. 그건 뭔가요? 네.
음,
예, 동의보감에서는 너무 과도한 네, 성적인 네, 그런 부분을 많이 하시면 지나친 성행위, 네, 또는 음주 후에 또 성행위를 하는 거,
아, 음, 음주 후요.
음.
네, 이런 것들을 해서 어, 나타나는 또 과로를 네, 박로상이라 그래가지고 또 이 부분에 대해서도 또 따로 치료 방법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오,
재미있죠.
네.
네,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말한 그 만성 피로의 단계는 허로라고 하는데요. 그 앞에 있는 노력상, 노심상, 박로상이 오래 진행이 이렇게 되면서 얘가 만성 피로 단계, 그러니까 한 육 개월 이상이라고 보통 그 현대의학에서는 표현을 하는데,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되다 보면은 쉽게 회복이 되지를 않아요. 이거를 이제 허로라고 하고, 이제 허로에서 쓰는 그런 약들이 많이 들어보신 유명한 공진단이나 경옥고나 네, 이런 것들을 이제 복용하시게 되는 거죠.
아, 네. 네.
아, 네, 우선 가장 흔한 거는 삼계탕이죠.
네. 삼계탕이요. 네.
네, 안 드셔보신 적 없으실 것 같은데.
그렇죠.
<laughs> 네.
근데 구체적으로 좀 어떤 부분이 도움이 될지도 궁금해요.
잘 챙겨 먹죠. <laughs>
네.
네, 그 삼계탕은 그 닭이 주 재료죠, 당연히. 네.
네. <laughs>
<laughs> 닭의 성질이 아주 어, 저 평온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그렇죠.
음,
음.
따뜻한 예, 그런 느낌을 주고요. 그래서 어, 소화 흡수도 잘 되고 또 고단백 식품이잖아요.
네. 음.
그렇죠.
흔히 아시는 닭가슴살. 네, 고단백 식품이고 또 의외로 지방도 꽤 많아요.
아, 네. 오.
네, 그래서 치킨 먹으면 살찐 것처럼 <laughs> 네, 지방도
음,
<laughs> 네.
꽤 많아서 지방으로 또 고열량을 내어줍니다. 그래서 에너지를 보충하는 데 좋고요. 또 이제 한방적으로 다들 어, 집에서도 다 넣지만 황기, 뭐 인삼, 대추, 밤 이런 것들을 다 넣어서 같이 먹잖아요.
음. 오.
마늘도 같이 넣으시고 이 모든 것들이 다 이제 그 기력 회복에 도움이 되는 보약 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같이 버무려지면서 먹고 나면은 몸에 열이 나고 기운이 올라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음. 아.
많으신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실제로 실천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
근데 우선은 어 이제 기력 저하가 되었을 때, 그러니까 만성 피로가 들어왔을 때 얼마나 많은 그 활동력이 떨어지느냐 하면은요.
대부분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활동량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평소보다 체력이 오십 퍼센트가 다운됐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운동을 하고 싶어도 운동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네.
또 특히, 어, 이 만성피로 증후군이요, 또 나이 드신 분들보다 이십 대에서 사십 대에 더 많이 호발을 한다고 해요.
오.
네.
음,
그리고 또 재미있는 건요, 여자가 남자보다 두 배 더 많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오, 이유가
아,
당연히 빙, <laughs> 네, 아나운서님이 더 많은 피로를 같이 놀아도 느끼시는 거죠.
있나요? 어. 아, 같이 놀아도 저, 제가 더 힘든 거군요.
음,
그렇죠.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이런 뭐 만성 피로가, 어, 오셨을 때 어떻게 생활 습관으로 관리를 하시게 되냐면은요. 우선 체력적인 부분과 정신적인 부분을 아까 나눠서 동의보감에서 봤듯이 나누어서 이제, 어, 호전을 시키는 게 중요해요.
네.
우선 과로를 해서 뭐 또는 잠이 부족해서 피로가 회복이 안 되거나 또는 신체 질환이 있어서 피로를 하신 경우에는 우선 일 번이 휴식이죠. 네, 충분한 휴식이 당연히 가장 중요합니다.
오, 그렇죠.
그다음에 마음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제 피로하신 경우에는 이제, 어, 활동이나 운동이 또 줄어들면서 몸이 약해지고, 그다음에 조금만 움직여도 더, 더 피로하고 또 사람이 깔아지고 우울해지고 이렇기 때문에 음, 그런 그 스트레스나 그 심적인 고통을 주는 근본적인 원인을 적극적으로 해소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고, 이제 필요한 경우는 상담이나 약물 처방을 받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만, 어, 그, 어, 피로를 악화시키지 않을 정도의 활동과 운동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야 돼요. 그래서 너무 오랫동안 계속 휴식만 하게 되면은 오히려 회복력을 떨어뜨리기 때문에요.
아,
네, 운동을 꼭 적절하게 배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음,
요게 좀 팁이 있다면 한 시간 간격으로 내 활동량과 내가 느끼는 피로도를 일부터 백 퍼센트까지 해서 기록을 하는 거예요. 내가 한 시간 정도 걷기 운동을 했더니 피곤함이 뭐 칠십 퍼센트더라.
네.
아니면 달리기를 했더니 백 퍼센트더라.
음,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고 내가 느낀 피로도를 적어서 적절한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피로도를 느낄 정도로만 운동을 하시면은 회복이 오히려 더 빨라지실 수
음, 네.
음, 기록으로
있습니다.
오,
남겨놓고 참고를 하는 거군요.
그렇죠. 일기를 쓰는 거예요. 운동과 피로도의 일기.
네.
그거를 보시면 자기에게 맞는 운동량과 운동
음.
음, 네.
종류를 확인하실 수 있죠. 그래서 그냥 무조건 쉬거나 무조건 운동하는 것보다는 자기한테 적절한 그 농, 아, 그 강도의 운동과 그 운동의 종류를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어, 네.